안녕하세요. 헤어 관련 콘텐츠 대장 머리통입니다. 아침마다 출근 준비로 분주한 직장인들, 학교 가느라 바쁜 학생들까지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현대인은 너무나 바쁩니다. 그렇다고 바쁘다는 핑계로 머리 말리기를 소홀히 했을 때 어떤 끔찍한 일이 벌어질지는 그 누구도 알고 싶지 않을 겁니다. 탈모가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바로 머리 제대로 말리는 법! 머리를 감은 후 타월로 모발을 문지르면서 탈탈탈 거칠게 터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털어주며 말리게 되면 모발의 큐티클을 자극하게 되므로 모발에 손상이 갑니다. 또한 드라이기 방향을 아래에서 위로 향하게 말릴 경우 모발의 큐티클이 열리게 되므로 모발에 손상이 가게 되죠. 모발의 큐티클은 항상 닫혀 있어야 되거든요. 머리를 감은 직후 머리를 짜는 행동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타월로 모발을 비비면 비비듯 비벼주신 적이 있나요? 비벼 비벼. 그렇다면 그 행동은 절대 금물! 머리가 너무 길거나 숱이 많아 무거운 경우 머리를 숙여서 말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행동은 그냥 앞으로 나는 머릿결이 한없이 거칠어질 계획이다 라고 모발에게 신호를 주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그리고 여성분이 가장 많이 하는 잘못된 방법은 바로 이것! 드라이기를 목 옆으로 바람을 넣어가며 말리는 방법인데요. 이 행동은 머릿결을 아주 많이 굉장히 해칠 수 있답니다. 손으로 잡아 올리며 말리는 행동도 머릿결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는 사실. 이 사실을 들으니 본인이 잘못된 방법으로 머리를 말리고 있었다는 사실에 적잖이 놀라셨죠? 괜찮습니다. 이제부터 이렇게 안 하면 되니까요. <laughs> 잘못된 행동들을 깨달았으니 이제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머리를 감은 후 타월로 조심스럽게 톡톡 두피와 모발을 지그시 눌러가며 물기를 없애주세요. 꾹꾹. 젖은 모발에 에센스를 발라주세요. 모발에 영양을 듬뿍. 드라이기 방향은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말려주시면 거칠고 부시시한 모발은 피할 수 있답니다. 두피 먼저, 모발 안쪽 먼저 항상 이 순서로 꼼꼼하게 말려주세요. 내가 너무 숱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손으로 섹션을 나눠가며 차분하게 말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 모발을 거칠게 털거나 비비는 행동은 절대 금지예요. 뜨겁다고 느껴지면 찬바람으로 번갈아서 말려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소중한 머리칼에 에센스 투하! 아주 좋죠? 이렇게만 모발을 올바르게 말려주신다면 당신의 머릿결을 지킬 수 있어요. 지금까지 머리통이었습니다. 안녕!